오늘은 어, 아들이 가져온 작두콩이 집에서 키우다가 너무 많이 컸어요. 이렇게 커서 오늘은 이제 텃밭에다가 저희가 이렇게 심으려고 합니다. 지금 텃밭이 지금 사월 십오일 날 심었는데요. 거의 지금 두 달 넘어서 지금 여기 보면 토마토도 있고 그 다음에 가지도 이렇게 생기기도 하고 상추는 벌써 많이 먹었어요. 쑥갓들도 자라고 중간에 한번 제가 실수라기보다도 요소 비료를 너무 많이 뿌려서 이렇게 다 한번 상추들이 죽고 이래서 제가 다시 한번 갈아 심기를 한 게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절대 비료보다는 그냥 그, 그 축산 저기 농협이나 이렇게 가면 객토가 있어요. 그 뭐 그런 토, 이렇게 토지를 좀 부어서 이렇게 하면 잘 자랄 수 있습니다. 물만 자주 주면요, 이 상추나 이런 채소들은 잘 자라더라고요. 저희 집뿐만 아니라 이렇게 보시면 다들 잘 자라요. 여기 오이도 있고 뭐 상추 뭐 다 토마토 엄청 많아요. 근데 저희 저 같은 경우는 원래 처음이라서 사실 잘 못 기른 부분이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, 이 완두콩은 작두콩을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뭐 특별한 심을 때 특별한 기술은 없고요. 그냥 펴서 그냥 이렇게 넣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넘어 넣어주고 심어주고, 내일이 장마라니까 그 전에 빨리 심어서 얘들이 이렇게 자랄 수 있도록만 해주면 이렇게 끝납니다. 예, 간단하죠? 예.